네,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남도로 내려간다고 했는데 여기가 어디냐고요? <laughs> 네, 남도, 그 중에서도 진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진짜 사람도 일도 없고 배도 없고. 지금 용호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용호항 옆에 있는 작은 선착장? 벚꽃입니다. 멋있죠? <laughs> 안녕하세요, 풍산개티비의 풍산개입니다. 풍화. 어, 제가 최근에 울진에서 강릉까지는 조금 재미를 봤는데 속초에서 다시 풍산개스러운 모습으로 돌아왔죠. 역시 저는 복어나 놀래미를 한 마리를 잡는 게 좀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어쨌든 그래서 이번에는 남도 쪽으로 한번 가볼 생각인데 거제 아니면은 진도 해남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제 백수 파트너인 지기님과 만나서 상의를 하고 어디로 갈지 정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할게요. 네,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남도로 내려간다고 했는데 여기가 어디냐고요? <laughs> 여기는 바로 영암방조제입니다. 목포에서 진도 해남을 넘어가는 길이죠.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볼게요. 영암방조제가 장어가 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장어를 잡기 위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영암방조제에서 낚시 준비를 시작합니다. 어, 제가 울진에서 강릉까지는 어복이 조금 있었는데 속초에서 이제 예전의 어복으로 돌아왔죠. 그래가지고 어디를 갈까 고민을 하다가 남도 쪽으로 출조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박 삼 일 동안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야, 예전 모습으로 돌아가고 <laughs> 있는 것 같네요. 어쨌든 여기 영암방조제도 꽝을 쳤는데 영상을 잠깐 넣는 이유는 여기가 발판도 좋고 장어 처리되면은 장어가 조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포인트도 알려드릴 겸 영상에 넣어봤습니다. 네, 지금 한 시간째 미동도 없는 초리대. 제가 돌아왔습니다. 돌아온 풍산개. <laughs> 울진에서 운이 너무 좋았다. 하, 그래도 한 마리만, 제발 한 마리만 분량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기대를 해봤는데 영암 방조제에서는 결국 꽝을 치고 진도로 다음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벚꽃이 폈어요. 진짜 남도 쪽에는 이미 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야.
네, 남도, 그 중에서도 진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벽파항이라는 곳이에요. 와, 진짜 사람도 일도 없고 배도 없고 차도 진짜 어쩌다 한 대씩 지나가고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느낌이 너무 좋다. 그건 그렇고 이제 초들물이라 천천히 준비하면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아, 오늘은 뭐가 좀 나오려나? 남도에서도 좋은 기억을 남기고 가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한번 두고 보시죠. 근데 수온이 좀 수온 체크를 해보니까 아직 십일 도가 안 되더라고요. 수온이 좀 낮아서 어떤 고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버스가 지나가네요. <laughs> 너무 고즈넉해서 좋다. 시골 느낌. 버스가 지나가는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 <laughs> 어쨌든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오늘도. 진도 벽파항 부근에서 낚시 준비를 시작합니다. 어, 제가 이 박 삼 일 동안 낚시하면서 고기를 한 마리밖에 못 잡았기 때문에 여기도 포인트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여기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도 크게 잘 돼 있고 발판도 굉장히 좋아서 낚시를 하기는 편한 곳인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항구에 가까울수록 수심이 나오고 제가 한 이 갯바위 부근은 만조 전후로 한 두 시간 정도? 그 정도만 낚시를 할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네, 세팅까지 마쳤습니다. <laughs> 급하게 빠져나가시네. 오늘은 케이스핀 투 쌍포에 케이블랙 사이공을 사용을 할게요. 싱커는 삼십이 호 이 단 채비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지기님이 오자고 해서 온 자리인데 안 나오면은 뭐 보시죠. <laughs> 아, 영상이 없구나. 안 나오면. 어, 누구세요? <laughs> 아, 파인애플 같은데? <laughs> 어쨌든 아, 이제, 이제 초들물이라 중들물 이후부터 낚시가 좀 제대로 될 것 같은데 기다렸다 해볼게요. 웃지 마세요.
아니, 야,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을 하니까 너무 웃겨서.
<laughs> 아, 지금 이거 나중에 영상 한번 보세요. 뭐가 더 웃긴가. 그나저나 한 마리 고기는 언제 나오냐고요? <laughs> 이제 곧 나옵니다. 이때가 한 중들물이 조금 넘어가고 있을 때였어요. 그런데 보시면은 가볍게 입질이 들어와요. 그래서 앞에 가서 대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 루틴인 한 번만 더 루틴을 하려고 했는데 또 입질이 없어서 살살 감아보니까 무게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후킹을 했고 이날에, 아니 이 박 삼 일의 첫 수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남도가 저랑 좀 안 맞나 봐요. 어떻게 이 박 삼 일 동안 한 마리를 잡을 수가 있죠? 장어인 줄 알았는데 짜잔, 망둥어예요. 오, 사이즈가 생각보다 괜찮네. <laughs> 왜 이렇게 길어?
삼자 넘네요, 이거.
근데 약간 진짜 장어 느낌 났어요. 길이가 말라가지고. <laughs> 마른 거 봐.
이런, 이런 거 잡으니까 좋아요.
아, 좋죠. 아, 이거는 그냥 방생할게요. 방생하겠습니다. 여기서 어디서 던져야 될까?
올해 처음 잡은 망둥어 여기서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라 망둥어야. 방생. 야! 오케이, 성공. 네, 망둥어 한 마리를 잡고 낚시를 이어갔습니다. 어, 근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날의 고기는 이게 끝입니다. 하, 어쨌든 초들물부터 만조까지 낚시를 계속 이어가다 보니까 날이 어두워졌어요. 그래서 우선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네, 초들물부터 만조까지 망둥어 한 마리. <laughs> 아, 진도까지 망둥어 한 마리 잡으러 왔나 약간 현타 맞긴 하는데, 아, 일단은 밥을 먹을게요. 오늘도 라면에 김밥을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고기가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나요?
풍산개님 때문에.
<laughs> 누가 오자고 하셨죠 여기? 에휴, 오늘은 저는 참깨라면을 먹겠습니다. 아, 이 소리는 입질이 아닙니다. 걷고 계신 거예요. 아, 진짜 안 나온다. 어우, 춥기도 엄청 춥고 이게 화면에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해무가 지금 좀 많이 꼈습니다. 네, 조명 앞에 어, 해무 보이네요. 해무가 지금 엄청 껴서 습도가 높아서 엄청 춥네요. 낮에는 외투를 벗어야 될 정도로 더웠는데 밤에는 습도가 높아서 굉장히 춥더라고요. 그래서 따뜻하게 라면을 끓여 먹었습니다. 제가 진라면 순한 맛을 저번까지 먹었는데 사실 저는 원래 참깨라면을 더 좋아합니다. 어쨌든 라면을 먹고 낚시 정리에 들어갔어요. 네, 낚시가 끝났습니다. 망둥어 한 마리 잡으려고 진도 왔나 자괴감이 드는데 자괴감을 만드신 분. <laughs> 아, 어쨌든 이게 서남해 쪽, 서해에서 남해는 아직 수온이 좀 안 올라서 고기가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내일도 한번 낚시를 해볼 텐데, 아, 내일은 좀 쓸만한 거 좀 나왔으면 좋겠다. 어쨌든 여기서 끝낼게요. 사람이 안 왔던 것처럼 해주시는 게 낚시인의 매너인 거 아시죠? 일부러 거기 계시는 거예요? 나오려고?
아니, 치우려고요.
아, 네.
사람이 안 한 것처럼 하는 게 당신의 매너라서 이거 치우려고요.
뭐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까 벽파항에서 낚시를 하고 망둥어 한 마리를 잡고 지금 용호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용호항 옆에 있는 작은 선착장? 그곳인데 여기 좀 어둡기는 많이 어두운데 한번 여기서 낚시를 해볼게요. 어, 밤낚시를 하는 거죠. 엄청 어둡죠. 밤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았으면 좋겠다. 진도 용호항 옆 선착장에서도 거의 열 시간 그 정도 낚시를 진행을 했는데 고기는 못 잡았습니다. 그래도 이 영상을 남기는 거는 여기 포인트가 꽤 멋지고 아름다워서 여명이 밝아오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겼고요. 남도에서 이박 삼일은 망둥어 한 마리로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어쨌든 제가 커뮤니티 탭에도 공지를 하겠지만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는 이미 제주도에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십 일 정도 낚시를 하고 나올 텐데 나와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칠게요. 끝.